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사업을 추진하려면 중앙정부 승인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치분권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콘퍼런스가 열렸습니다. 김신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주 지역의 수건 중 하나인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 분리신설. 지역에서는 맞춤 교육을 위해 단독지원청 필요성이 강조됐지만 지원청 분리신설 권한은 대통령령에 있었습니다. 최근 그 권한을 시도교육청 조례로 이양하는 법안이 통과돼 자율성이 강화될 예정인데 법안 통과에만 수년이 걸렸습니다. 이처럼 자치분권은 지역에서 문제를 스스로 결정하고 해결하는 민주주의의 핵심임에도 한계가 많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경기도의회 콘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진정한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자치분권 컨퍼런스는 지방자치, 자치분권 강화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자치분권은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실질적 분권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변화를 만드는 발판이 되길 기대합니다.
컨퍼런스에서는 자치분권의 추진력 회복을 위해 자치분권 전담기구의 분리 운영이 필요하다고 강조됐습니다. 또 중앙과 지방의 협력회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협력관계를 강화해야 한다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토론에 나선 전문가들은 법적 근거 마련 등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지방의회법 제정을 통해 지방의회의 권한과 책임을 강화하고 중앙 집권적인 현행 헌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치입법권, 자치재정권, 자치조직권을 제대로 행사하는 실질적인 자치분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책 형성 논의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역의회와 기초의회가 함께하는 전국 최초의 자치분권 콘퍼런스라는 점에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경기도와 시군의원들은 비전을 선포하며 자치분권 실현에 한뜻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민선 지방자치 30주년이 되는 해에 열린 자치분권 콘퍼런스. 진정한 자치분권을 향한 움직임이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임기 1년이 채 남지 않은 지방의회 의원들의 해외 출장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의 외유성 해외 출장을 둘러싸고 잡음이 끊이질 않자 정부가 조치에 나선 건데요. 자세한 내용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지난 9월 기준 전체 의원의 91.6%에 달하는 143명이 지난해 국외 출장 항공료를 부풀려 회계 처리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 중에도 지난 9월 경기도의회 13개 상임위 중 8개 상임위가 해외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156명 중 90명이 넘는 의원들이 해외 출장을 떠났고 출장비만 약 3억 원 넘게 사용했습니다. 지방의회의 공무 해외 출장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지난해 지방의회 의원들의 해외 출장을 조사한 결과 관광지 입장료, 가이드 비용 등을 여행비에 포함시키는 이른바 외유성 해외 출장이 다수 발견됐습니다. 최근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방의회 해외 출장은 더욱 증가했습니다. 행안부는 공무 국외 출장 사전심사 절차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의회 임기 만료 1년 이내인 경우에는 외국 정부 초청, 국제행사 참석, 자매결연 체결 등 불가피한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허용하겠습니다.
출장 이후 결과 검토도 외부 기관 등에 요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행하는 직원에 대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지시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인사나 평가에 불이익을 주지 못하도록 하고 출장 중 사적 심부름 지시와 회식 강요 같은 갑질 행위도 금지했습니다.
지방의원의 특정 여행업체 알선 요구, 출장 강요, 회계관계 법령 위반 등 위법 부당한 지시를 거부할 수 있는 명확한 근거를 신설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안부는 규칙 개정 권고 이후에도 감사에서 위법 부당한 해외 출장이 적발된 지방의회에 대해 지방교부세, 국외여비 감액 등 재정 페널티를 부여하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
최근 포천에서 16개월 영아가 숨진 사건과 관련해 친모와 계부가 구속됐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은 27일 20대 친모 A씨와 30대 계부 B씨에 대해 도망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와 B씨는 지난 23일 포천시 선단동의 한 빌라에서 16개월 C양을 학대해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넘어져서 다쳤다는 등 학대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주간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상황을 살펴보는 국회는 지금입니다. 김용태 국회의원이 계엄 1년을 앞둔 시점에서 국민의힘은 당의 총회를 보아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자신의 SNS를 통해 지난 비상대책위원장 시절 국민께 사과를 드렸지만 다수 국민들은 여전히 계엄 문제에 대한 국민의힘의 입장에 의구심을 갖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이어 국민의힘이 정부 여당의 실적을 비판하는 것이 국가에 대한 내부 총질이 아니듯 당에서의 개혁과 자성의 요구 역시 내부 총질이 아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은 국민을 향해 나아가는 보수 개혁으로 당의 힘을 모으자며 이에 반대하는 분들도 설득해 진정한 국민 통합의 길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박지혜 국회의원이 녹양동에서 출발해 광화문으로 향하는 흥성권역 광역버스 노선 신설안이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서 확정됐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신규 노선은 다음 달부터 운송사업자 선정과 면허 발급, 차량 확보 등을 거쳐 내년 중 운행을 개시할 예정인데요. 흥성권역은 작년 하반기 서울시 시내버스 106번 노선이 폐선됐음에도 대체 노선을 확보하지 못해 시민 불편이 컸습니다. 박 의원은 국토교통부 장관을 비롯해 부처 관계자들과 지속적으로 면담하며 노선 신설 필요성을 피력해왔습니다. 이재강 국회의원이 국무조정실과 반환 미군 공여지의 원활한 개발을 위한 제도적 기반과 추진 체계에 대해 논의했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반환 미군 공여지에 대해 지역에서 방치된 땅을 넘어 미래를 열고 국가 균형 발전을 견인하는 전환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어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는 역대 어느 정부보다 미군 공여지 반환과 개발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며 유관부처 간 역할 정립과 전담기구 설치 등을 통해 실질적 변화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
인천 부평구 굴포천 상류 복원 사업이 12월 중 마무리돼 곧 시민들에게 개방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청천천과 산곡천, 세월천 등 주변 하천들이 여전히 복개 상태로 남아있어 언제 복원이 가능할지 걱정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최근 한 생태환경 전문가가 도시개발 계획에 하천 복원을 포함시키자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2월 중 복원공사가 끝나는 인천 굴포천입니다. 과거 콘크리트로 덮여있던 모습은 사라지고 서울 청계천처럼 하천 물길과 친수 공간이 생겼습니다. 시민들에게 곧 개방되면 지역의 대표적인 도심 친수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될 전망입니다. 과거 오염 하천이었던 굴포천이 오늘날 복원되기까지는 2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먼저 복원한 구간은 부평구청부터 부천시 경계까지 하류 6km, 2006년부터 2008년까지 450억 원을 투입해 하류를 자연형 하천으로 조성했습니다. 하류 복원이 끝나자마자 준비한 상류 복원은 2021년이 돼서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콘크리트를 뜯어내야 하는 공사인데다 오염원 관리와 주민 이주 보상 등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물가 상승과 추가 공사로 공사 예산과 사업 기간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2023년 준공 계획은 2025년으로 지연됐고 사업비는 당초 486억 원에서 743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도심 하천 한 곳을 복원하기까지 이렇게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데 다른 하천들은 어떻게 복원해야 할까? 최근 한 생태환경 전문가가 새로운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재개발 이야기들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주변 지역의 토지에 대한 계획이 새로 변경이 되는 과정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결국엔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과 맞물려서 하천을 복원하는 방식이 예산 문제, 그다음에 자연적인 하천의 모습을 바로 가는데 바람직하다.
도시개발 시 배치하는 사회기본시설처럼 하천을 포함시키자는 얘기인데 하천 복원 비용과 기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도시계획 전문가 시각에서도 공감하는 방법입니다.
생태적인 그 수공간을 만들어가면서 재개발 재건축을 한다든지 그에 대한 그 삶의 질에 대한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마 연동돼서 같이 개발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아마도 재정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도시개발 시 하천 복원을 사회기반 시설이나 기부채납 사업으로 반영할 경우 사업비를 20에서 30% 줄이고 기간도 1, 2년 단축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콘크리트로 덮여있는 도심 오염 하천들을 복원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관서입니다.
양주시가 1,000만 원 이상 지방 세외 수입 고액 상습 체납자 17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개인 12명, 법인과 단체 5곳으로 이들의 체납액은 총 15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주시는 이들에게 사전 안내를 통해 납부를 독려하고 소명 기회를 부여했지만 이를 이행하지 않아 명단을 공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되는 정보에는 성명과 법인명, 나이와 주소, 직업과 체납액 종류 등이 포함됐으며 위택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주 회암사지 박물관이 문화체육관광부의 2025 공립박물관 평가 인증에서 인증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지난 2017년을 시작으로 4회 연속 인증으로 4번 연속 인증 박물관은 도내에서 30% 수준입니다. 회암사지 박물관은 이번 평가에서 소장품 수집과 연구, 지역사회와의 협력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에서는 생물테러 발생에 대비한 생물테러 대응 소규모 모의훈련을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연천군, 소방서, 경찰서, 군부대 등 총 4개 기관 담당자와 보건의료원 직원 50여 명이 참여해 실제 상황을 가정한 대응 절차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천군은 이번 훈련을 통해 생물테러 대응체계 전반교육과 유관기관 간 협조체계 점검 등 실질적이고 종합적인 대응체계를 확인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아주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과 지역 우수인재 육성과 미래 법조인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법조 직역 진로탐색 지원과 진학설명회 개최, 아주대 로스쿨 진학자 장학금 지원 등 실질적인 법학 인재 육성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시와 아주대 로스쿨은 앞으로도 상호 협력을 강화해 지역 교육과 진로 지원을 확대하고 미래 법조인 양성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의정부 교육지원청은 지난 27일 2025 학교 자율과제 연계 초중등 교육과정 공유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유회에서는 교육 현장 중심의 사례 발표와 분과 협의를 통해 각 학교가 추진한 실천 경험을 나누고 지속 가능한 학교 자율운영 모델을 모색하여 2026학년도 학교 교육과정 운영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의정부 교육지원청 박정우 교육과장은 초중고가 함께 고민하고 협력함으로써 의정부다운 미래교육을 실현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의정부 도시공사는 기술 분야별 외부 전문가와 함께하는 2025 기술 레벨업 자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정부의 국민안전 강화 기조에 맞춰 재난사고 예방 중심의 선제적 안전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기술 전문 지식 교류를 통한 실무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의정부 도시공사 관계자는 기술 레벨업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신뢰받는 공공시설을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서관이 국내 도서관 최초로 AI 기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경기도서관 내 AI 스튜디오는 만 18세 이상 회원을 대상으로 20종의 유료 AI 툴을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이용자는 챗GPT-5와 제미나이 2.5 플래시 등 최신 AI 모델을 활용해 디지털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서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